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laughs> 내 이름은 타치바나, 대학생 당시에 난 같은 학교에 다니는 히이라기 아카마츠랑 자주 붙어 다녔다 오, 쟤네 예쁘다 몸매도 찌기고 거기 너희들, 우리랑 같이 술 한잔할래? 뭐야, 쟤네? 무시해, 무시 딱 봐도 돈 없는 대딩들이잖아 뭐? 뭐야 못생긴 게 지들이 더급 떨어지면서 너희 진짜 얼굴에 비해 인기가 너무 없다 이유가 뭔진 알것 같지만 어 벌써 시간이 뭐야 집에 가려고? 그냥 우리 집에서 자 됐어 멍청하면 얼물나뭐 어, 인마 그럼 내일보다 탓지 마나 그래 어, 졸려 다들 자고 있겠지 젠장, 아직 안 자고 있나 보네. 할수 없지. 소리 안 나게 조심해서. 어서와라, 어, 어! 어서 와라, 아들. 늦었네. 요새 너무 늦는 거 아니야? 늦으면 늦는다고 연락 한통 해줄 수 있잖아. 어, 미안. 어, 이 냄새는… 너또술 마셨니? 게다가 담배까지… 곧성인이라고 하지만 아직만으론 미성년자잖니. 물론 아무리 성인이라도 매일 그러고 다니면 건강해? 뭐 어때서? 내 몸인데. 어떻게 되든 무슨 상관이야? 잠시만. 다치 마나. 아, 오빠 왔어? 이지 오늘 내가 계속 말했지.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멍청한 몸겠네. 아. 보시다시피 난 지금 부모님 그리고 동생이랑 넷이 같이 살고 있지만 나랑 가족들 사이엔 커다란 벽이 존재한다. 가족들한텐 테 아무 죄도 없다. 다내 잘못이다. 과거에 저지른 그 잘못 때문에 아직까지 가족들 얼굴을 볼 낯이 없다. 특히 동생은 더. 바야흐로 3년 전 내가 고 2, 동생이 중 3일 때 있었던 일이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다치바나 퇴근길에 오락실 들렀다길래? 11시에 닫으니까 지금 가면 놀수 있을 것 같은데? 오 그래? 아 근데 이날 난 알바 퇴근길에 동생을 데리러 가기로 되어 있었다 원래는 항상 아빠가 차로 동생을 마중 가시는데 이때 아빠는 출장, 엄마는 감기로 누워계셔서 나한테 맡기신 것이다 근데 걔도 이제 중3이고 더 이상 어린애도 아닌데 다음부터는 노크해 어 미, 미안 걔 학원에서 우리 집까지는 걸어서 15분도 안 걸리고 뭐 괜찮겠지. 엄마 아빠도 참 과하다니까. 아, 오빠 고생했어. 나도 방금 끝났어. 아, 티티지 있잖아. 친구랑 볼 일이 좀 생겨서 그런데 집엔 너 혼자 좀 갈래? 뭐? 무슨 볼 일? 뭐 그냥 바람 좀 쐬려고. 아무튼 별로 멀지도 않으니까 혼자서 갈수 있지? 아, 어, 음. 야, 뭐해? 빨리 가자! 아, 미안, 갈게! <laughs> 걸어서 15분. 이제 어린애도 아니니까. 이런 이유들로 동생을 데리러 가지 않아서는 안 됐다는 걸 그때에 난 몰랐다.

지치지는 혼자 집에 가던 도중 치안한테 추행을 당했다. 동생을 뒤쫓아가서 끌어안고는 몸 이곳저곳을 만졌다고 한다. 더 심한 짓을 당하기 전에 지나가던 남자가 범인을 제압해준 모양이었다. 하지만 그래도 당연히 충격이 컸기 때문에 동생은 그날 이후 당분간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말 수도 줄어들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있고 나는 지금까지 녀석한테 제대로 된 사과도 못했다. 동생이 마음의 상처를 입은 건내 탓이다. 난 가족들이랑 잘 지낼 자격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잘못을 마주할 용기가 있는 것도 아니었다. 그런 자기 혐오와 현실도 비끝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 질라진 녀석들이랑 하루하루를 개차반으로 보내는 쓰레기가 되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결국 난내 과거의 잘못과 마주해야만 하는 사태에 직면하고 만다. 아 심심해. 재미없이 남자들끼리 모여서 이게 뭐 하는 거야? 하긴, 그러네. 그럼 이 누추한 공간을 밝게 만들어줄 여자라도 꼬시러 갈까? 맨날 말은 잘해요. <laughs> 뭐야, 좋으면서 괜히. 여자 오는 거난 환영이야. 찬성. 아니, 근데, 이 시간에 어떻게 여자를 데려와? 뭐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 <laughs> 그건 나도 잘. <laughs> 둘다 무슨 소리야? 좀 바꾸면 되잖아. 데려오는 방법을. 어? 아빠 차 빌려올 테니까 아무나 운전 좀 해봐. 헌팅하러 가는 거 아니야? 대체 왜 이런 주택가에? 일단 따라와. 아, 속도 좀 낮춰봐. 쟤 괜찮지 않아? 어? 야, 너 농담하는 거지? 쟨 고딩도 아니고 중딩 같은데. 야 이라기, 너 로리코미냐? 말은 그러면서 사실 너희들 다 관심 있잖아. 야, 설마 그럴... 아~ 들켰다. 어? 그럼 가볼까? 오케이... 어... 아, 아니, 야, 잠시만... 안녕... 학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야. 늦었는데... 네? 우리랑 잠깐 같이 놀래? 야, 그만해. 손 넘을 짓 하지 말라고... 뭐? 뭐야 이제 와서 여자나 끌어온 거 아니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어린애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아? 어? 어디가? 도망가면 안 되지. 아빠 이거다. <laughs> 너가차 없다. 야 히라기 하지 말라고 했잖아. 다치봐나 목소리 좀 낮춰. 난 처음부터 이런 애들 낚그러운 거야. 차 갖고 나온 것도 납치용이고. <laughs> 역시 이 시간에 나오길 잘했어. 중딩이면 제압하기도 쉽고 적당히 겁줘서 어디 말 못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웃음> <웃음> 이 자식이. 야 다치버나 화내지 마. 가끔은 이렇게 노는 것도 괜찮지 않아? 그냥 즐겨. 이런 경험은 쉽게 할수 있는 게 아니라고. 얌전히 따라와 너도 다치기 싫잖아 그치? 도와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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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도와줘! 낫긴 몰랐까 즐기긴 뭘 즐겨! 웃기지 마! 으흡. 야! 너 지금 뭐하는! 거기 다 도망가! 빨리! <laughs> 아, 야! 이게 무슨? 그건 내가 할 말이지, 새끼야. 너희가 너네 같은 쓰레기 놈들 때문에 그 녀석이. 그 녀석이 누군데? 갑자기 왜 혼자 착한 척하고 난리야. 가자, 아카마츠. 차로 쫓아가면 잡을 수 있어. 그래. 뭐야? 이 자식 아직도. 가긴 어딜 가? 죽는 한이 있어도 절대 못 보내 이 쓰레기들아! 뭐래? 이 새끼가 진짜 미쳤나? 오! 오 마이 갓! 그후 소동을 목격한 동네 주민의 신고로 우리 셋은 사이좋게 경찰서로 연행되었다. 난 음주운전 때문에 면허 정지와 벌금형이 내려졌지만 그때 도망친 여자애가 필사적으로 변호해준 덕에 다른 벌은 받지 않게 되었다. 하지만 그두 녀석은 나랑 다르게 이미 만으로 성인이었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 없는 유괴미수로 전과자가 되었다. 먼저 풀려난 나는 제일 먼저 그여자의 집에 찾아가 사죄를 했고 그리고 그날 밤 정말 미안해 개차반으로 사는 걸로도 모자라서 경찰서에 끌려가기까지 하고 같이 다니던 녀석들이 쓰레기라는 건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도 태평하게 어울려다니다 결국 이런 사태까지 진심으로 잘못했어 오적파여도 받아들일게. 아니 잠시만 다치바 나. 고개 들어. 음주운전은 잘못이 맞지만 애초에 너랑 툭터 놓고 이야기하지 못했던 우리한테도 책임이 있어. 그, 근데 그건 내가 도망쳐 다녔으니까. 아니야. 3년 전 그날 내가 너한테만 모든 책임을 떠넘기려고 했던 게 문제였어. 널 그렇게 절벽으로 몰아넣기만 하고 부모로서 실격이야. 정말 미안하다. 엄마 있잖아, 오빠 나 알고 있었어. 오빠가 우리한테서 멀어지려고 했던 진짜 이유. 잘못한 사람은 그 성추행범인데 오빠는 그날 일에 너무 큰 죄책감을 갖고 있어. 더 빨리 얘기했어야 했는데 계속 힘들었을 텐데 미안해. 지치지. 네가 사과할 일이 아니야. 엄마도 아빠도 전부 내 잘못이야. 그날 내가 널 혼자 내버려둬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오빠, 나다 들었어. 엄청 맞아가면서 죽기 살기로 그 여자애를 도와줬다면서... 고마워. 오빠가 정말... 자랑스러워. <laughs> 이렇게 해서 나는... 가족들과 다시 웃으며 얼굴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다. 얼마 뒤엔 학교에 가서도 사죄를 드렸다. 퇴학 당할 가오까지 하고 있었는데, 사정을 들은 학과장님의 아량으로 정학 처분에 그쳤다. 나 말고 다른 두 녀석은 퇴학에다 기소까지 당했다고 하는데, 그 후엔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 놈들 성격상 반성하고 있진 않을 거다. 내가 정신 차리고 살아가는 이상 두번 다시 엮일 일은 없겠지. 그리고, 현재. 에이, 다치바나! 다음엔 이쪽 옮기자! 예? 그나저나 너일참 잘한다. 아주 어린데 아주 대단해. 에이 뭘요. 부모님께 짐 빚이 있어서 얼른 갚고 싶거든요. 그래? 아무튼 5분 휴식이다. 물좀 마셔. 예. 이 페이스면 이번 달 안에 벌금은 다 갚겠다. 용서받았다고 해서 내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다. 하지만 날 용서해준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앞으로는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살아갈 것이다. こんな無明ん、ちちちんって、そんもいさちょうやけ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確かに、未然に防ぐことができたことなので、責任を感じてしまうのも無理はないかなと思います。しかし、作中でも言っていたように、結局本当に悪いのは、心に傷を負わせるような真似をした。犯人ただ一人ですよ。少なくとも。 被害者であるつつじさんは責めていないんですから、私には子供の頃から抱えるには大きすぎる責任だと思ってしまいます。何はともあれ無事に和解することができてよかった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